안녕하세요. 아, 제목이 안 바뀌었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 제목이 아니고요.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가지고 그 러시아의 그 동결 자산을 두고 지금 유럽하고 미국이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 부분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 진눈깨비가 날리고 있는 추운 날인데요. 어떻게 다들 건강은 관리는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예. 어. 저는 제가 사실 약을 좀 먹었는데 하도 콧물이 나와가지고 아, 이, 이 콧물약은 굉장히 사람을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늘어지게 한다고 하나요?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하루 종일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과연 유럽연합이 러시아 자산을 무기한으로 동결하기로 했는데 그게 가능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원래 사실 몇 개월 전부터 유럽연합은 유럽연합 내에 들어와 있는 러시아 자산을 담보로 우크라이나에 대출을 해준다라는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러시아 자산이 얼마 정도 있었냐면은 2250억 유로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330조 원 넘죠. 예. 요 돈을 이제 담보로 우크라이나한테 어, 대출을 해주는 거죠. 한 1,650억 유로, 그러니까 286조 원 정도를 대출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 계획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미국이 확 끼어듭니다. 지난달에 미국이 내놨던 평화협정과 관련된 28개 항 있죠. 예. 그 평화 문서, 그 협정 안에 부속 문서가 있었는데 그 내용이 뒤늦게 이제 밝혀졌는데 그게 지금 충격을 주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2천억 달러 규모의 러시아 동결 자산을 직접 운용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동결 자산 중에서 1,000억 달러는 약 147조 원은 미국이 주도하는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투입을 하고 나머지는 우크라이나에서 공동 사업을 할 미국 러시아 투자 기금에 넣는다. 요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우크라이나에서 미국과 러시아가 기금을 마련해가지고 공동으로 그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건설을 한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에 엄청난 많은 전력이 필요하잖아요. 그 전력은 지금 러시아가 점령하고 있는 유럽 최대의 핵발전소 자포리자 핵발전소에서 전력을 공급한다. 그리고 미국 기업들이 희토류 수출, 석유 시추 등, 희토류 추출, 그리고 석유 시추 등 핵심 전략 분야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이 제재를 해서 러시아산 원유와 가스가 유럽으로 수입되지 못했잖아요. 그 부분을 다시 재개한다라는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이 과정에서 발생한 이익의 50%는 미국이 가져간다 라는 내용이 명시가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게 뭐야? 러시아 동결 자산으로 우리가 우크라이나 재건에 쓰려고 우크라이나한테 배상 대출해 줄 거야 라고 유럽이 열심히 계획 세우고 있었는데 미국이 싹 가로채가지고 무슨 얘기야? 그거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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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할 거야. 심지어 여기서 나온 이득금은 우리가 50% 가져갈 거야 라고 명시를 딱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유럽 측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일단 러시아 동결 자산에 대해서 미국이 노골적으로 이권 챙기는 거 아니냐라는 것도 문제지만 또 하나가 러시아의, 그러니까 사실 유럽은 러시아에 여러 차례 19차인가요? 제재를 가하면서 사실 유럽 내에서 그 값싼 러시아 에너지를 수입하지 못해가지고 엄청나게 에너지 폭등이 오고 그리고 뭐 물가가 오르는 것까지 다 감수하면서까지 러시아를 제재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경제적으로 고립시키는, 그러니까 약간 처벌의 의미가 있는 거죠. 제재가. 근데 미국이 세상에나, 아니 우리와는 전혀 의논하지도 않고 다시 러시아의 경제 제재를 풀어줌과 동시에 국제적으로 숨통을 틔워주고 군비 증강의 기회를 제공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유럽이 엄청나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 입장에서도 급해졌어요. 아, 이거 트럼프만 믿고 트럼프한테 놔뒀다가는 철저하게 러시아 편향적으로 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급하게 막 유럽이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막 이런저런 회의들을 합니다. 하면서 지금 유럽이 느끼는 공포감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좀 엿볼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나토 사무총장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러시아의 유럽 공격이 문 앞에 와 있다. 러시아가 5년 이내에 나토를 상대로 군사력을 사용할 수 있다. 심지어 이 군사력 사용이 지금의 드론을 보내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조부모와 증조부모가 겪은 규모의 전쟁에 대비를 해야 할 정도가 될 거다. 다시 말해서 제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에 비견되는 대규모 전쟁까지도 러시아가 일으킬 수 있다라고 실질적으로 그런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다음은 우리 차례다라고 유럽은 명확하게 지금 그 공포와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프랑스 독일군 수뇌부도 수년 내에, 여기는 더 빨라요. 나토 사무총장은 5년 이내라고 했지만 지금 독일하고 프랑스에서는 우리 3, 4년 안에라고 표현을 해놨어요. 러시아가 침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유럽이 왜 이 정도의 공포감을 가지냐면, 일단 나토라는 지난 수십 년간 사실 유럽의 안보를 든든하게 책임져 주던 그 조직이 거의 미국이 발을 뺨으로 인해 가지고 와해될 지경에 처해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은 유럽 대표단을 만나가지고 직접적으로 재래식 방위와 관련해서는 유럽이 완벽하게 떠맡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미국이 전담했었던 정보 감시, 정찰 이런 업무들에 대해서 유럽 보고 가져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은 지금 그걸 할 수 있는, 완벽하게 미국을 대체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역량 자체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급하게 미국이 발을 빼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 과정 속에서 심지어 우크라이나 평화협정이라고 하면서 러시아에 굉장히 유리한 내용의 그런 사안들을 미국이 앞장서 가지고 내놓고 있기 때문에 유럽 입장에서는 우리가 여기서 손 놓고 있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다. 넋 놓고 있다가 3차 세계대전이 유럽에서 또다시 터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유럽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미국과 러시아가 원하는 방향의 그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가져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굉장히 분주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얘기가 어떤 얘기였냐면은 그 러시아가 유럽 내에 해놓은 자산들, 우리나라 돈으로 한 300, 이게 이제 환율이 계속 바뀌니까 금액이 좀 달라지는데 어쨌든 300조 원이 훌쩍 넘어가는 그 돈에 대해서 이제 무기한으로 동결을 하겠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떤 식이었냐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6개월 단위로 계속해서 이제 회원국 만장일치로 러시아 자산 동결을 연장해 왔어요. 그런데 문제는 유럽연합은 시스템이 그거예요. 의사결정 시스템이 회원국 만장일치예요. 만장일치인데 중요한 거는 헝가리라든지 슬로바키아 같은 친러시아 성향의 정권이 들어선 회원국들은 굉장히 설득하기가 힘든 거예요. 어르고 달래가지고 6개월마다 야 이거 찬성해 라는 식으로 해서 러시아 자산을 동결시켜 왔지만 이제 더 이상 그게 한계에 부딪혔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뭘 썼냐면은 경제비상조항인 122조를 발동했어요. 이건 뭐냐면 요걸 적용하게 되면 만장일치가 아니라 다수결만으로도 의사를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야, 지금 비상 상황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장일치제로 갈 수가 없어. 라고 하면서 이거는 예전에 코로나19 팬데믹 그 기간 동안 각 국가별로 굉장히 힘든 나라들의 재건기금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때도 만장일치 안 되는 분위기였거든요. 그때 한번 발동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122조를 발동시켜가지고 무기한 동결하자라고 지금 결정을 내린 상황이고요. 그래서 요걸 담보로 2027년까지 우크라이나에게 약 280조 원이 넘는 대출을 좀 제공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U 집행위원회가 18일부터 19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정상회의를 열어서 배출금 대출을 확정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러시아의 자산을 대부분 보유하고 있는 벨기에, 아시다시피 중앙예탁기관 유로클리어가 벨기에에 있잖아요. 근데 벨기에 입장에서는 이거 동결하게 되면은 러시아의 보복을 직접적으로 우리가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심정적으로는 동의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거를 해주기가 쉽지가 않아. 우리 입장이 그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EU 쪽에서 아니야, 지금 너가 그런 이유를 대가지고 이거를 안 하고 있다가는 홀라당 미국한테 다 빼앗길 지경이야 라고 설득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게다가 헝가리하고 슬로바키아 같은 나라는 왜 이거 122조 발동하느냐, 왜 니들 맘대로 다수결로 이걸 결정하느냐 라고 하면서 반기를 들었고요. 러시아 중앙은행도 이건 불법이다, 이건 강탈이다 라고 하면서 유로클리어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를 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 측은 미국이 러시아 동결자산을 손대기로 이미 마음을 먹고 자기네들끼리 세부 계획까지 세워놓은 상황 속에서 유럽이 손 놓고 있다가 그대로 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강수를 둡니다. 둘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그래 벨기에야, 너네가 그 돈을 가지고 있기가 불안하지. 그럼 미국이 일단은 러시아가 반발하고 이거는 부차적인 문제고 미국이 이 돈을 손을 못 대게 해야 되겠다라는 게 유럽 입장에서는 발등에 떨어진 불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벨기에로부터 자기네들이 압류를 하겠다는 거예요. 압류를 해가지고 유럽연합이 압류를 걸어놓은 돈에 대해서는 미국이 함부로 손을 못 대니까 그 방식이라도 동원을 해가지고 러시아의 동결자산을 어떻게든 유럽이 움켜쥐고 이걸 가지고 유럽이 주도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럽연합과 미국이 러시아의 동결 자산을 놓고 서로 이거는 내가 운용하겠다, 이거는 우리가 권한이 있다 이러면서 지금 대치하는 분위기로 가는데, 러시아 입장에서는 사실 유럽보다는 지금 미국 쪽 그 제안이 훨씬 더 솔깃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유럽 쪽을 위협하면서 미국과 함께 짝짝꿍을 해서 가져가는 방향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좀 심각하고요. 일단 그러면 종전 협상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이게 산 넘어 산입니다. 예. 미국이 28개 항 제시했던 거를 미국, 유럽, 우크라이나가 다시 이제 스위스에 모여가지고 19개 항으로 바꿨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 우크라이나 쪽에 유리한 내용들 많이 들어갔다라고 얘기가 나왔잖아요. 자, 당연히 러시아 측에서 우리는 그거 안 받아들일 거야 라고 하니까 우크라이나하고 미국하고 다시 미국 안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해가지고 20개 항이 또 나왔대요. 20개 항이 나왔는데, 자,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일단 우크라이나 측 주장은 명확해요. 영토 문제는 양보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까지 얘기해요. 좋다. 그럼 돈바스 지역을 공동 경제구역 같은 걸로 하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크라이나가 영토 문제는 절대 양보할 수가 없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투표로만 영토 문제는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고집을 지금 피우고 있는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여론조사 결과도 평화를 대가로 영토를 양보하는 거에는 다 반대한다. 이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 될 듯 될 듯 하다가 이게 이렇게 다시 부딪히고 우크라이나 쪽에서 강경 모드로 바뀌었냐. 사실은 우크라이나 혼자만 있다면 이 강경 모드를 취할 수가 없겠죠. 유럽이 우크라이나한테 야, 우리가 어쨌든 뒤에서 무조건 너에게 힘을 실어줄 테니까 미국한테 영토 문제는 절대 양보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해라. 그래서 유럽과 우크라이나가 지금 거의 한 몸이 됐기 때문에 이게 미국이 뜻하는 방향으로 협상이 가지 않는 겁니다. 게다가 여기서 유럽 역시도 어쨌든 이번에 미국이 발표한 국가안보 전략에서 굉장히 유럽을 너네 문명 소멸할 거야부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조롱하고 유럽을 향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그런 뉘앙스, 입장을 트럼프 행정부가 취했기 때문에 유럽 입장에서도 아유 이제 이판사판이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대화는 하겠지만 외교적 해결법을 찾기는 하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겠다라는 지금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영토는 사실 젤렌스키가 예를 들어서 이 영토 문제를 본인이 양보를 해준다고 하면은 저는 이건 젤렌스키가 이 권한이 없거든요. 대통령한테 그런 권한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젤렌스키 입장에서 결코 이거를 본인이 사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한시적은 동의할 수 있지만 영구적 조치의 경우 금융 관련 타국이 신뢰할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 때문에 벨기에가 지금 걱정하는 거예요. 이게 러시아 자산을 이런 식으로 동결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함부로 운용을 해버릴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유럽 내에 자산을 맡기는 게 과연 안전할까? 당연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벨기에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유로클리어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면은 우크라이나 종전협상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 동결 자산을 놓고도 유럽연합하고 미국이 지금 강대강으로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유럽을 등에 업고 미국과 계속해서 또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러시아 입장에서는 약간 한 발 떨어져 가지고 미국한테 거의 위임하면서 너네가 처음에 28개 항 줬던 거 있잖아. 그거는 우리가 생각해 볼 의향이 있어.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은 우리는 일고의 가치도 없어 라는 입장이고, 더불어서 어쨌든 언젠가는 마련이 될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러시아는 계속해서 우크라이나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교전도 계속 벌어지고 있고 폭격도 계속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곧 종전 협상 뭐 타결될 것처럼 얘기가 나오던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안 되고 있습니다. 다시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원래대로 돌아왔고요. 지금의 핵심 내용은 러시아 동결 자산을 놓고 유럽연합하고 미국이 대치를 하고 있다. 네, 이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너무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조금 네. 오늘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예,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